잘 안 바뀌, 안 바꿀라 그래요, 사람들은. 잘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설득 잘 되세요? 네. 고객님에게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한 기법으로 마음을 움직이는 비결 물어보셨어요. 예, 어떤 일을 하시죠? 내가 기억을 가물가물해서 어떤 일 하시더라?
삼성화재 대전.
아, 삼성화재.
삼성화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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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고객님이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그렇게 많이 그러진 않은데 또 더 그렇지 않게 하는 걸 배우고 싶었어요.
미자님을? 음. 네. 음, 얼마나 되셨어요? 보험하신 지는?
이십오 년.
이십오 년째. 오. 그 몇 살 때부터 하신 거예요? 스무 살 때부터?
아니 서른세 살,
그럼 지금 나이가?
서른두 살인가 보죠.
오, 놀랍습니다. 친구들이 만나면 막 싫어하시겠네요. 너는 왜 나이를 안 먹냐? <laughs> 어쩌면 관리를 잘하시네. 이게 맨날 웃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영업하는 분들이 나이보다 어려 보여요. 항상 보면. 음, 전혀 부담스러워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제 더 그러고 싶으시구나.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있는 사람이 더해. 그래서 좀 알려주세요. 그럼 어떤 식으로 해서 고객에게 부담스럽지 않게, 않으려고 하세요? 안, 부담을 안 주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좀 고객이 부담스럽,
음, 음,
좀 고객이 부담스럽지 않게 스타일이 많이 부담을 주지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상처를 안 받는 것 같으면서 또 상처를 받잖아요.
음, 음. 그럼요, 당연하죠.
더 이제 더 고급스럽게 더 고객한테 다가가는 거 그런 거 더 배우고 싶어요.
음. 고급스럽게.
예.
어떻게 하는 게 고급스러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고객이 정말 나를 만나서 이제 정말 다른 분들과 다른 같은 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보다 정말 나를 생각했을 때 정말 편안하고 또 보기만 해도 좋고 약간 나를 하면 뭘 자기네들도 도움을 받고 이렇게.
예. 예. 음. 음. 그렇지, 그거지. 줄 게 있을 때, 그죠? 내가 줄 게 있을 때, 예, 맞아요.
예, 그런 거, 예.
그 얘기가 나오실 줄 알았어요.
그래요?
예.
<laughs>
뭘 주려고 노력하세요?
저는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뭐 위험 같은 걸 부담스럽게 할 수 있도록 그런 거 얘기하고 또 그분들이 편안하게 나를 부담스럽지 않게 하면서 나의 이제 고객이 될 수 있게 나의 상품을 사게 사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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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생각해야 되나?
음. 네, 그건 당연한 거고, 그러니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뭘 줘야 된다고 지금 본인 입으로 말씀하셔서 그 뭘 주시려고 노력하냐고요.
네, 네. 나의 가진
뭘 가지고 갖고 계시죠? 지식? 오케이. 어떤 지식?
예. 지식 뭐 보험의 지식도 있지만 삶의 그 그동안에 살아왔던 나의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그 집에 뭔 일이 일어났을 때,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네. 음. 음.
상담사 역할을 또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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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
그렇죠? 여기 나왔네요.
그래요?
그러면, 예, 그동안 내가 어, 도와줬던, 음, 살면서 굉장히 많은 소소한 일들이 있어요.
그, 어, 많이
뭐 가정사도 있고, 뭐 세금 부분도 있고, 예, 학교 부분도 있고, 학원 부분도 있고, 되게 많은 해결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스스로 내가 많이 해결해 준 사례가 있으실 거예요. 그죠? 어, 그런 것들을 내가 사람들에게 자꾸 어필하세요. 나는 그런 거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고 도와줄 수 있는 사례들을 은근히 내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브랜드 가치를 올리는 거죠. 제일 좋은 건 사실은 그거를 뭐 에스엔에스로 소, 그 소문내는 게 제일 좋고,
그런 걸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그런 거
그러니까 그게 제일 좋은데 못 하실 것 같아서. 어, 그러면 내가 말하고 다닐 수밖에 없어요. 만나는 사람한테 은근히 자랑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기억해서 다음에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저 언니한테 연락해야겠다, 저 동생한테 연락해야겠다 라는 거를 각인시켜 주는 거. 그게 제일 부담을 안 주는 방법이죠. 그러면 다음에 도와주고 난 다음에 그 사람 뭐 할까?
오겠죠.
그쵸? 뭐라도 해줘야 되는데 본인은 보험에 가입할 여력이 없으면 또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서 그래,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부담을 주지 않는 게 나는 역으로 상대방이 부담스럽게 만드는 것도 역, 역발상인 거예요. 나한테 뭐라도 해줘야 되는 부담. 음, 그러려면 베풀어야 되고, 그러려면 내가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려야 돼. 그러니까 갑자기 찾아갖고 뭐, 뭐 문제 없으세요? 내가 도와줄까? 이러면 안 되는 거지. 그쪽에서 전화가 오게. 언니, 동생, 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평소에 그런 얘기를 자꾸 해줘야지. 내가 그런 사람이다. 사례가 많이 있으시죠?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사례를.
음, 저는 이제 고객 안 만나시면 그런 거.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건 손님들한테
제가 질문한 거하고 조금 다른 대답을 하셔서, 예, 제가 질문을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요? 그런 그런
예, 죄송합니다. 예, 제 질문을 좀 <laughs> 그러니까 고객을 도와줘서 보람을 느꼈던 걸 물어봤는데 고객의 도움을 받아서 보람을 느꼈던 걸 말씀하셔서, 예, 그러니까 그거, 그걸 여쭤본 거였어요.
아, 도와준 건 제가 아, 제가 도와준 건 수없이 많아요. 많이 했죠. 그거는 이제 고객님 가입
아, 됐습니다. 이거 있으니까, 예, <laughs> 시간 관계상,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가 어, 희한하게 A라고 물어봐도 B라고 알아들을 수 있어서 어, 저도 한계를 느껴요. 어.
아, 그걸 물어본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잘못 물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많이 저도 배워야 됩니다. <laughs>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역발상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아니라 부담스럽게 만들자. 어, 그게 미안하게 만들자. 어, 이렇게 하는 방법을 한번 바꿔봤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눌러주세요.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비공개 강의를 보실 수 있습니다.